안녕하세요. 짜임공방입니다. 제가 지금 기본 흰색 밋밋한 티셔츠에 도일리를 떠서 어깨 한쪽에 이렇게 리폼한 티셔츠를 입고 나왔는데요. 어떠세요? 제가 몇 년 전에 하얀색 기본 원피스에 이렇게 리폼해서 입었을 때 꽤 주변 반응이 좋았고요. 예쁘게 참 오랫동안 잘 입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보고자 도일리 뜨는 법, 리폼하는 법 영상을 찍어봤어요. 한번 보시고 재미삼아 그냥 집에 있는 기본 밋밋한 티셔츠 같은 거 있으면 한번 리폼해서 입어보세요. 이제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기본 아무 무늬 없는 티셔츠만 입는 게 왠지 이렇게 초라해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약간의 포인트를 줘서 입으면 나름 괜찮아요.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블랙 티셔츠나 흰색 기본 티셔츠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실하고 매치가 잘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티셔츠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고요. 한번 재미삼아 만들어 보세요. 리폼할 티셔츠를 정하셨으면 거기에 어울리는 실로 모티브를 떠야 자연스럽게 어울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사용했던 실은 린넨 티셔츠에는 100% 면보다 린넨은 왠지 이렇게 100 화이트라기보다 약간 아이보리빛이 돌잖아요. 그래서 린넨 실도 화이트보다 이렇게 린넨이 섞여 있는 린넨 코튼사, 약간 아이보리빛이 돌거든요. 이 실을 사용했고, 그리고 제가 입었던 화이트 저지면 그 원피스는 진짜 100 화이트예요. 그랬을 때는 완전 100% 면사, 100% 화이트 면사를 사용해서 했더니 잘 어울렸거든요. 그러니까 실 색상하고 그 실 성분도 약간 비슷해야 그게 자연스럽게 어울려요. 한번 실 골라보시고, 바늘은 2호 사용했어요. 좀 짱짱하게 떠야 흐물거리지 않아서 예쁠 것 같아서 실보다 조금, 보통 사용하는 실보다 조금 더 가는 바늘을 사용했어요. 이제 이렇게 리폼할 티셔츠에 떠놓은 모티브를 이렇게 위치를 잘 잡았어요. 그럼 아까 제가 직접 입어보고 여기 위치를 정한 거거든요. 이제 이 색상과 제일 비슷한 실에 재봉실, 그냥 한 겹 얇은 거 있죠. 얇은 거를 일반 실이요. 일반 실. 이거를 이제 바늘에 껴서 이 테두리를 이렇게 잔홈질로 꿰맬 거예요. 잔홈질로, 박음질 같은 걸 하셔도 되고요. 그런 다음에 이 안 두 번째 단 있는 여기 부분도 여기를 꿰맬 거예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오려낼 거거든요. 그랬을 때 너무 겉에만 하면 너무 희마리가 없으니까요. 지지대가 이 모티브와 천하고 어느 정도 한 여기 2cm가량 정도는 붙어서 여기 좀 힘이 받게 한 다음에 이쯤을 잘라 버릴 거예요. 그래서 여기 한 줄 꿰매고 이 안쪽도 한 땀 더 꿰맬게요. 저는 이제 뒤에서부터 이제 실 아무데나 들어오셔서요. 이렇게 그냥 반박음질 아니면 잔홈질, 박음질 다 상관없어요. 이 같은 색상의 실을 하시면 거의 이게 실이 워낙 가는 일반 재봉실이잖아요. 그래서 거의 표가 안 나요. 막 꿰매도 돼요. 이렇게 테두리 부분을 지금 꿰맸거든요. 한 줄 이제 테두리 꼬맸는데 한 줄만 하긴 좀 불안하니까요. 저는 이제 요 두 번째 단 여기 라인에서 커팅을 해서 도려낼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붕 뜰 테니 여기 부분도 한번 꿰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두 번째 단, 여기 끝에서 두 번째 단 여기에 요 라인도 또 잔홈질이나 반박음질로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서 꿰맬게요. 뒤집으면 이렇게 홈질한 테두리가 보이시죠? 이제 여기에 먼저 가운데 잘라. <laughs> 이게 되게 겁나거든요. 처음에 멀쩡한 옷을 자르려니까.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좋은 옷으로 하시면 안 돼요. 저처럼 잘 안 입는 거, 아니 망치면 뭐 집에서 입지, 뭐 요 정도나 그런 거, 부담 없는 거, 망쳐도 그냥 진짜 부담 없는 거. 이걸로 먼저 테두리를 그 근처까지만 일단 대충 잘라요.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요. 좀 겁나니까 그래도 다듬으면서 더 잘라주면 되거든요. 오려내세요, 이렇게. 이거 올 안 풀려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. 근데 이게 이런 저지면이나 이런 코튼면이 굉장히 수가 아주 가늘게 되어 있기 때문에요. 막 이렇게 죽죽 풀리고 그러지 않아요. 바지단 밑에 저는 올 C실과 날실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밑에를 절단하면 거기가 계속 풀리는데 얘는 원으로 이렇게 돌리잖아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이 계속 풀려서 나가진 않더라고요. 따로 뭐 이렇게 오버로크 치거나 이러지 않아도 막 빨았을 때도 괜찮았거든요. 근데 끝에 살짝 풀리는 거는 상관없죠. 이제 처음에 어느 정도 잘라놓고 거기를 이제 좀 손으로 잡아 뜯어서 이런 끝선 이런 거는 잡아 뜯어 놓을 거거든요. 그 정도만 해놓으면 계속 죽죽 풀려가지고 옷이 못 입게 되거나 이러진 않았어요. 지금 제가 커팅 했어요. 구멍이 빵 났죠. 그럼 뒤집어 볼게요. 그럼 보시면 제가 지금 손에 이렇게 있을 때, 그쵸? 여기 부분에 이렇게 보이죠? 실, 그 천 마지막 부분이요. 그 부분도 살짝 요 선까지만 이렇게 잘라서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커팅하면 좀 깔끔하게 보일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씩만 더 커팅해서 요 라인 선에서 두 번째 단, 끝에서 두 번째 단 그 라인에 이렇게 오면 깔끔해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입으시면 돼요. <laughs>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.